자, 단체전 남자 일 부 대망의 결승전이 시작됐습니다. 첫 번째 경기로 정한규 선수가 소속되어 있는 서울 TAGRO와 충북 TAGRO B팀의 오규석 선수도 지금 출전을 했는데요. 어, 지금 오규석 선수는 굉장히 젊어 보입니다. 아, 어린 선수인 것 같고요. 두 선수 모두 이 부입니다. 아, 특징은 서울 TAGRO 팀은 지금 네 선수가 모두 이 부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. 충북 TAGRO B팀은 오규석 선수만 이 부 선수입니다. 자, 범실로 인해서 이 대 이 동점이 됩니다. 자, 아무래도 오늘 최종 결승이기 때문에 첫 번째 단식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, 이번 공격은 조금 많이 빗나가네요. 욕심이 좀 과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충북 TAGRO B팀의 오규석 선수는 굉장히 호리호리한 체형의 선수인데요. 젊은 패기로 날렵함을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. 네, 탁구공을 교체하려고 하네요. 공에 약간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공을 교체하네요. 네, 서로 공에 대한 조율을 마친 채 경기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. 서비스. 아, 드라이브가 높게 들어갔는데 받아내지 못하는 오규석 선수입니다. 정한규 선수의 신중한 서브, 그리고 공격을 다시 한번 빠른 공격으로 맞받아치면서 오규석 선수가 득점합니다. 사 대 삼. 네, 오 대 삼으로 앞서가는 정한규 선수입니다.
네, 정한규 선수가 파이팅이 굉장히 좋네요. 득점을 할 때마다 파이팅을 외쳐주고 있습니다. 렛. 다시 한번 가다듬고 서비스. 자, 연속 두 번의 렛이었습니다. 아, 잘 받아냅니다. 네, 랠리 좋았는데요. 양옆으로 잘 찔러넣습니다. 야, 오규석 선수가 좀 놀란 것 같아요. 실점했지만 미소를 좀 보여줬습니다. 아, 나가네요. 팔 대 사입니다. 아, 노련한, 노련합니다. 정한규 선수. 젊은 패기를 누르고 구 대 사로 앞서고 있는 서울 TAGRO의 정한규 선수. 아, 약간 엇박자였는데 공격 좋았습니다. 구 대 육이고요. 아, 십 대 오입니다. 한 점 남았습니다. 정한규 선수. 십일 대 오로 첫 번째 세트는 서울 TAGRO의 정한규 선수가 획득합니다. 자, 첫 번째 선, 첫 번째 세트는 정한규 선수가 십일 대 오로 오규석 선수를 누르고 유리한 고지에 올랐습니다. 오규석 선수가 굉장히 젊은 선수로 보입니다. 오늘 봤던 선수 중에 가장 젊어 보이는데요.
네. 그 저도 여기서 보니까 처음 보는 선수 같은데 생활체육에서 제가 이제 본 적이 없고요.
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단체전 결승까지 올라왔습니다.
예, 예. 새롭게 새롭게 이제 시작한 선수 같은데.
네, 이 부 선수고요.
네.
아무래도 구력은 정한규 선수가 더 높아 보이죠?
네, 네.
정한규 선수가 노련미를 앞세워서 계속해서 앞서 나갑니다. 네, 어, 드라이브가 굉장히 좋아요.
네. 그 지금 오규석, 오규석 선수를 보니까 선수 생활을 하신 것 같지는 않고요.
네.
요즘은 이제 그 클럽 활동을 많이 하거든요. 그 학교에서도. 그래서 아마 그쪽에 출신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어, 그래도 이 부로 출전을 했다는 것은 또 숨어있던 재야의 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.
그렇죠. 그래서 요즘은 이제 선수 출신들이 아니고 이제 학교 클럽 대회가 또 활성화돼 있어가지고요.
네. 예.
아이들이 이제 공부 다 하면서 취미로 그런 이제 시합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쪽에서 또 선수들이 많이 발굴이 되고 있어요.
학교에서 어린 학생들끼리 또 치다가 이런 노련미를 앞세운 어른들과의 또 경기를 하다 보면 또 다른 점이 많이 있겠습니다.
아, 네네, 그렇습니다.
완급 조절 같은 부분에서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도 그냥 시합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 이제 그 지역의 동호인들과 어울려서 같이 또 연습도 하고 그렇습니다.
예.
네, 젊은 선수들이.
네. 아, 약간 좀 아쉬운 공격인데요. 칠 대 이. 아, 저 정한규 선수의 드라이브가 회전이 많이 걸리네요.
네.
그래서 받아내는 게 좀 벅차 보입니다. 오규석 선수가. 렛이고요. 아, 이번 스매시는 좋았습니다.
그래서 이제 그 페널드 선수들 중에요. 간간히 이제 저런 선- 선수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저희 같은 경우는 뭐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서 드라이브를 이제 하는 선수들이 있고요.
네.
저렇게 이제 밑에서 오랫동안 시간을 가지고 하는 드라이브도 있어요. 또 어떻게 보면 현대 탁구에서는 저런 것이 또 통할 수도 있을 겁니다, 아마.
아, 예. 아, 제가 또 군대에서 탁구 칠 때 저거 즐겼었거든요. 일부러 드라이브를 한참 늦게 때리는 겁니다. 약간 좀 엇박으로요.
그래서 이제 저렇게 예, 천, 천천히 하는 드라이브는 이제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.
겉멋이죠. 예. <laughs> 네.
오래 이제 그 라켓에 묻혀서 걸면 다른 드라이브는 이제 상회전이 돼 가는데 저 공은 오히려 하회전이 먹어서 갑니다. 아, 그러니까 휘어져 가는 공이기 때문에 튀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네트에 걸리게 되죠.
아, 그렇군요. 네. 네. 정한규 선수의 드라이브가 좀 많이 각이 큰 것 같아요.
네네네.
십 대 육입니다. 아, 오규석 선수가 끝까지 뒤로 손을 뻗어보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.
네, 그래서 그 양쪽을 다 쓰는 세이크 핸드는 물론 이제 양쪽이 다 치기는 편하지만 펜홀더 선수가 드라이브 했을 때는 오히려 세이크보다 파워가 더 강합니다.
아, 드라이브적으로는 또 펜홀더가 유리한 부분이 있군요.
그래서 이제 많이 휘둘러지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 곡선이 이제 팔이 돌아가는 그 동선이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휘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펜홀더 드라이브가 잘 들어갈 때는 더 강, 강하게 됩니다.
네. 네. 아, 펜홀더에도 장점이 또, 또 있었네요.
네네. 그래서 중펜과 일펜의 차이점은 중펜은 동그란 걸 치기 때문에 파워보다는 안정감이 있는 거고, 일펜은 이제 파워를 주, 주무기로 하는 거죠.
예. 자, 드라이브 많이 하기 때문에 펜홀더 계속 써야겠습니다.
네. <laughs>
어, 봤습니까? 아, 나갑니다.
근데 실질적으로 에, 세이크보다는 세이크는 이제 편한 맛이 있고요.
네.
에, 펜홀더는 이제 재미가 있습니다. 기술이 많기 때문에.
예. 이 대 영이고요. 자, 오규석 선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허탈한 웃음을 계속 지어 보이고 있는데요. 사 대 영입니다. 아, 오 대 영까지 벌어지네요. 아, 쉽게 쉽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정한규 선수. 자, 또 드라이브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.
네. 그 펜홀더 치고는 스피드보다는 변화가 드라이브에 많이 있네요.
네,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
네. <laughs>
아, 반박자씩 늦춰서 뿌리지 않습니까?
예, 지금 같, 예, 예, 예. 지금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상회전보다는 하회전이 걸려서 가는 거죠.
예. 아, 계속됩니다. 랠리. 야! 이걸 받아내네요. 아, 아깝습니다. 멋진 랠리를 보여준 두 선수. 육 대 이입니다. 야, 이번엔 낮게 낮게 깔아서 가네요. 이러다가 또, 아, 정한규 선수가 낮게 낮게 깔아서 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박자를 늦추면서 높이 뛰어요.
네. 네.
아, 이번엔 내줬습니다. 육 대 사.
그 정한규 선수가 생각보다는 아주 탑의 감이 참 좋은 선수네요.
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칠 대 사.
아, 이거 리시브가 좋지가 않았어요.
그래서 이제 그 팬월드에서만 나올 수 있는 이제 저런 이제 속공 드라이브 같은 것이 팬월드가 이제 유리하죠.
예.
스트레이트보다는.
팔 대 오입니다. 세 점만 획득하면 서울 TAGRO가 한 경기 앞서가게 됩니다. 팔 대 육. 야, 반경이 너무 좋았어요.
네.
빠른 리턴이었습니다. 팔 대 칠.
이번엔 오기, 오, 오규석 선수가 공이 올 줄 알고 <laughs> 기다리고 있었어요.
네, 예측을 했죠. 어, 잘 받았습니다. 아, 감각적으로 받아냈어요. 팔 대 팔입니다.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대 영 경기가 거의 없었거든요. 네. 이번에도 그렇게 될지 보겠습니다. 아, 잠시 타임을 불렀습니다. 팔 대 팔 상황에서. 자, 저 충북 TAGRO 팀은 팀원이 젊어 보이네요, 전체적으로. 자, 팔 대 팔 상황에서 경기 다시 진행됩니다. 오규석의 서비스. 아, 이번에도 드라이브에 걸렸어요. 다시 한번 갑니다. 아, 이번엔 나가네요. 구 대 구. 아하, 이게 맞고 넘어갑니다. 살짝 들어갈 수도 있었는데요. 십 대 구입니다. 아, 나이스를 외쳤는데 나갔어요. 본인은 잘 쳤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표정이 밝네요. 즐기면서 하는 것 같습니다, 오규석 선수가. 아, 회전 대결이었죠?
예, 예, 예. 그러니까, 예, 저런 공들이 이제 조금 빨리 갔으면은 받을 수 있는 공인데 너무 천천히 오니까 이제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.
예. 네. 박자를 갖고 노는 거죠.
예.
아, 회전 걸어보세요. 야, 기가 막힌 스핀이 걸리면서 삼 대 영으로.